중일 능률 김성곤 삼과엠 본문 이 보자. In the end 이거 외워야 되는 숙어야. 마침내. 마침내. End 하면 끝이란 뜻이잖아. In the end 그 끝에 마침내. 우리는 주어 sold 팔았습니다. Many things. Things 하면은 보통 물건들 해석하면 뭐뭐 것들 이렇게 쓰기도 하고 많은 것들을 많은 물건들을 팔았습니다. 당연히 문장이 뭐야? 목적어 되겠지. How much, how much가 우리가 말하는 의문사라는 거예요. 의문사. 그치? 얼마나 많이. Did we 자 보자. 동사가 앞으로 나온 이유는 we가 주어고 make가 일반 동사로 동사야. 근데 일반 동사는 의문 만들 때 문장 앞으로 주어 앞으로 나와 못 나와? 못 나오니까 did란 대동사가 대신 나온 거지. 그래서 의문사 뒤에 항상 무슨 어순? 동사 주어 어순 만든다 이 소리야. How 뭐야? How much 없으면 how much가 이렇게 없다라고 생각하면 동사 주어 형태의 누구야? 의문문인 거지. 일반 동사의 의문문 만든 거랑 똑같단 말이야. Did we make 해서 단지 how much가 앞에 있어서 의문사 먼저 쓰고 의문사는 어쨌든 문장 제일로 앞에 써야 되니까 의문사 쓰고 그 뒤에 동사 주어 의문문 만들면 된다. 해석은 how much did we make? 우리가 얼마나 많이 만들었을까? 우리가 보통 만들다 말고 무슨 뜻이 있어? 돈을 벌다의 뜻이지. 우리가 얼마나 많이 벌었을까? We got 우리는 벌었습니다. 얻다, 벌다 이런 뜻이 있지. 되다 말고 여기선 아까 got이 되다의 뜻이 있었지. 우리는 주어 got 얻었습니다. 벌었습니다. twenty-four thousand won 이만 사천 원을 목적어. 읽을 때 컴마에서 자르면 돼. twenty-four thousand won 이만 사천 원을 벌었습니다. That's great. 어, 끝내주네. That's great 말지. How will we use this money? 의문사 나왔고 당연히 의문문 돼야지. 의문사 나왔으니까. 그래서 동사가 앞으로 튀어나오는데 이번엔 무슨 동사? 조동사가 앞으로 튀어나왔네. 원래 이 조동사는 여기 일반 동사 앞에 있던 애지. We 요 뒤에 여기 있던 애가 앞으로 튀어나온 거예요. 의문문이니까. 그래서 주어 we 쓰고 use가 조동사 뒤에서 누구로 동사 원형으로 쓰 있었던 거지. 어떻게 우리는 쓸까? This money 이 돈을 목적어지 목적어. 주어 동사 목적어 그 사이에 조동사 있었다는 거 의문사 앞에 튀어나와 있고 How will we use this money? 우리는 이 돈을 어떻게 쓸 것인가? First 우선 우리는 주어 또 조동사 나왔지. 조동사 뒤에는 항상 누구 쓰인다고? 동사 원형 혹은 브이알이라고 쓴다고. 우리는 저축할 것이다. Half 절반을. 절반이 이 문장의 목적어 되겠지. 문장 구조는 항상 주어 동사 목적어. Of the money 또 전명구 나왔지. <clears throat> 돈의 절반을 전치사 플러스 명사. 그 돈의 절반을 저축할 것이다. Then 그리고 나서 Then이 여러 가지 쓰이지. 그리고 나서 우리는 will donate. donate 기부하다지, 기부하다. donate 뭐하다? 기부하다. 우리는 기부할 것이다. 역시 조동사 뒤에는 항상 누구? 동사 원형. twenty percent of the rest for hungry children. 이십 퍼센트를 기부할 거래. 뭐에? Of the rest. 그 나머지. 첫 번째 rest가 첫 번째 휴식의 뜻이 있고 두 번째 나머지의 뜻이 있어. 우선 나머지로 쓰인 거죠. 나머지. 그 나머지의 이십 퍼센트 전명구, 여기도 전명구지. 그 나머지의 이십 퍼센트를 기부할 것입니다. For 또 전명구, 뭐, 뭐를 위해서? 전치사 뭐뭐를 위해지. Hungry 배고픈 아이들을 위해서 그 나머지 돈의 이십 퍼센트를 기부할 거라고. After that, we will go shopping. That after 뭐뭐 이후에, 그것 이후에. After 여기선 전치사로 쓰였어. That은 명사지, 지시대명사. 저렇게 한 것 이후에 전명구. We 우리는 will go shopping. Go 뭐뭐 ing 하나 적어놓자. Ing 하러 가다 하면 돼. 쇼핑하러 갈 것이다. 역시 조동사 나왔고 그 뒤에 누구? 동사 원형. 끈. Maybe 아마도. Maybe 하면 무슨 뜻? 아마도. 아마도 we will buy 우리는 살 것이다. 역시 또 조동사 나왔고 그 뒤에 동사 원형 나와 있는 거 보이지? 요 덩어리로 동사인 거야. 우리는 살 것이다. Things 물건들을 at the flea market. 그치, 벼룩시장에서. 전치사시 뭐뭐 에서. 장소를 나타낼 때 뭐뭐에서, 시간 나타낼 때는 몇 시라는 표현이지. At low prices. 여기서 at은 뭐뭐 low가 되겠지. 낮은 가격으로 혹시 flea market에서 물건들을 살 것이다. 아마도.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본문 사과로 가보자.